안녕하세요. 소파 출장 수리 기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의정부에서 4인용 소파 쿠션 보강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위에는 고객님께서 문의 주신 소파인데 한눈에 보아도 전체적으로 심하게 꺼져 있습니다. 7년 정도 사용하셨고 이 상태로 계속 앉으시다 보니 허리가 많이 아프다고 하셨습니다. 그래도 7년이 지났음에도 가죽 상태는 나쁘지 않아 보였습니다. 고객님께서 소파를 새로 살까도 고민하셨지만 워낙 오래 사용하셨고 자연스레 정도 들다 보니 버리기가 아까워 저에게 수리 문의를 주셨습니다. 위에는 수리가 완료된 사진입니다. 고탄성 스펀지를 채우고 엘라스틱 밴드로 마감하여 보강을 해주었습니다. 고객님께서도 앉아보시더니 쿠션이 엄청 단단해졌다고 좋아하셨습니다. 수리 전후 사진을 보시면 대충 보아도 쿠션감이 살아난 게 보입니다. 쿠션 보강을 하게 되면 굳이 버리지 않아도 새 소파의 쿠션감을 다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강하시면 앞으로 몇 년 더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소파 수리가 필요하시다면 위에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쿠션 보강뿐만 아니라 여러 소파 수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